성형이나 피부 미용을 도수 치료로 받는 건
정확하십니다.
소비자들이 범죄인 걸 인지하지 못해서 보험사기에 휘말릴 수가 있어요.
할 수 있다! 초보 운전 경아! 그럼 오늘도 불태워볼게요!
불태워봅시다!
안녕하세요. 금융의 모든 것들을 알기 쉽게 쏙 쏙 브리핑해주는 금융 쏙 브리핑 MC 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손해보험협회 보험사기조사부 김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감독원 보험사기 대응단 이경태 선임입니다.
두 분 이 자기소개만 들어도 보험 사기 약간 이런 느낌이 확 하고 오는데,
아, 네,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 오늘의 주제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나도 보험사기범이 될 수 있다고 보험사기 예방하기입니다.
저같이 선량한 사람이 보험 사기범이 될 수 있다니 무슨 말씀을.
그러실수록 더더욱 오늘 영상을 잘 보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불태워볼게요!
불태워봅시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유형의 보험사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치과치료 관련 보험사기, 두 번째는 도수치료를 가장한 보험사기, 마지막은 자동차 관련 보험사기입니다.
제가 자동차 보험 사기는 뉴스에서 몇 번 본 것 같은데 이거 치과 치료랑 도수 치료? 대체 뭐죠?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유형이다 보니 경아님처럼 일반인 분들한테는 다소 생소할 수도 있어요. 요즘 워낙 고령화 사회다 보니 치과 치료가 늘어나면서 함께 늘어난 사기 유형인데요. 최근에는 보험 설계사와 치과 병원이 공모한 조직형 보험 사기까지 발생하고 있어요.
혹시 경아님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어떤 얘기요?
도수치료 관련해서 병원에서 비용은 보험으로 처리하게 해드릴게요 라고 제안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 예전에 지인이 그런 일 있어봤다고 이야기 한번 해줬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네. 병원 측에서 이렇게 제안하면 환자분들은 아, 보험 처리하면 되는구나 하고 범죄인 줄 인지하지 못하고 부주의하게 휘말릴 수가 있어요.
범죄다 보니까 단순히 몰랐다고만 해서 넘어갈 수 있는 일은 아니고요. 본인이 주의를 기울여 보험사기 범죄에 연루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해요.
조직형 보험 사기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게 대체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길래 저를 범죄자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건지.
첫 번째 사례는요, 보험 모집 조직과 설계사가 공모해서 치과 환자의 치료 사실을 숨기도록 하고 보험 가입을 유도한 거예요. 치과에서 상담 업무를 하는 상담실장을 보험 설계사로 위촉한 다음 내원한 환자에게 치아보험 가입을 권유하는 거죠.
이거 치료 사실을 숨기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미 치과 질환이 발생해서 보험 가입이 어려운 상태인데도 이런 환자들도 치과 치료 사실이 없는 것처럼 보험 가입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면책 기간이 경과한 뒤에 치료를 받고 보험금을 편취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럼 모집 조직과 이 설계사는 헉!
아, 그 매출 실적에 대한 뭔가 성장과 그에 따른 모집 수수료 이런 거를 보험사한테 받는 거 아니에요?
정확하십니다. 그렇게 서로 금전적 이득을 보는 사기 수법이고요. 또 다른 사례에서는 보험 대리점 설계사와 치과가 조직적으로 공모를 하고 SNS나 전화로 치아보험 가입 후 간단한 치료를 받으면 큰 돈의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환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이 보험 사기를 공모한 치과에 방문하면 실제 치아보다 더 많은 치아를 레진 치료를 받은 것처럼 허위 진료 기록부를 발급받게 하고 보험금을 편취하는 방식인 거예요.
아, 이런 조직형 보험 사기는 설계사나 병원도 다 그렇게 말을 좀 하다 보니까 그냥 저도 모르게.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보험 사기 사례들과 유의사항을 잘 알아두는 것이 보험 사기를 예방하는 좋은 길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대체 어떻게 하면 이 보험 사기에 연루되지 않을 수 있을지 좀 알려주세요. 내 이름은 이경아. 자, 꼭 제대로 배워서 저 주변에 많이 전파하고 다니려고요.
첫 번째로 치과보험 가입할 때 치과 치료 사실을 고지하지 말라고 하거나 보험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협력병원을 소개시켜 준다는 제의는 절대, 절대로 받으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시행하지 않은 시술을 한 것처럼 진단서를 발급받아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동일한 날짜에 시행한 시술을 여러 날짜로 나누어서 시행한 것처럼 보험금을 청구하는 건 모두 보험 사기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해요.
보험가입 및 면책기간 이후로 시술 날짜를 수정하는 것도 보험사기에 해당합니다. 허위 진료기록부는 요구해서도 작성해서도 안 되겠죠?
자, 다음 사례는 도수치료 관련 보험 사기라고 하셨는데요. 저 이것도 너무 궁금해요.
이 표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보험업계에서 도수치료 관련 보험사기를 수사 의뢰한 현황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사 의뢰된 환자는 2019년 679명에서 2022년 1429명으로 3년 동안 110%나 증가했어요.
네, 최근에 도수치료가 많이 확산되고 있기도 하고 보험업계에서도 조사를 강화하고 있어서 보험사기 적발 사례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치아보험 관련 보험사기와 마찬가지로 소비자들이 범죄인 걸 인지하지 못해서 보험사기에 휘말릴 수가 있어요.
사실 이 도수치료 관련 보험사기는 성형시술이나 피부미용시술 등 실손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처치를 한 다음에 도수치료를 한 것처럼 보험회사에 허위로 청구하는 사례예요.
성형이나 피부 미용을 도수치료로 받는 건 정말 너무 빼박켄트 보험 사기 아닙니까? 딱 봐도 이거 보험 사기인데 이 녀석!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네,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병원 상담 직원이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도록 영수증을 발급해준다고 하니까 별다른 의심 없이 응하시고 보험사기에 연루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도수치료 관련해서 보험 사기에 당하지 않는 방법, 유의사항 알려주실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병원 상담실장 등 관계자가 실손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불필요한 시술을 제안을 하는 경우에는 일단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들도 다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아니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보험 사기자로 연루될 수 있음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보험금 허위 청구는 보험회사의 비용 상승으로 이어지고 이는 곧 선량한 보험 가입자들의 보험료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두 가지의 보험 사기 사례 유형은 금액이 소액이라 환자분들의 부주의함으로 발생했다면 이제부터 알려드릴 자동차 보험 사기는 고의사고를 유발하고 합의금을 요구하는 보험 사기예요.
사실 제가 정말로 이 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저 같은 초보 운전자는 사고가 나면 일단 뇌가 바로 정지가 오잖아요.
저도 운전 경력이 10년 정도 되지만 사고가 나면 엄청 당황하곤 해요. 오늘 금융속을 통해서 이런 고의사고 유형을 미리 숙지해 두시고 유의사항도 알아두시면 보험사기 피해자가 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걱정 마세요.
할 수 있다! 초보 운전 경아!
먼저 보험사기 현황을 살펴보면요. 작년에 자동차 보험사기 적발 금액이 4,705억 원으로 전체 보험사기 적발 금액인 1조 818억 원의 43.5%를 차지합니다.
4,705억이요?
맞습니다. 금액이 진짜 상당하죠. 1581건의 사고가 발생한 109명에 대해서 분석을 실시했는데요. 분석 결과 진로 변경 차선 미준수, 교차로 통행방법 위반, 후진주행, 후미추돌 등 대부분 보험사기 피해자의 과실 비율이 높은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대상으로 고의사고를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거 경아 씨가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거 완전 세상에 날 억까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억까 뭔지 아세요?
예를 들어 실선 차선에서 진로 변경을 한다면 고의사고 피의자가 자기 차량 속도를 줄이지 않고 고의로 접촉하는 건데요. 그래서 보험사기 차량은 이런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노리고 있다가 사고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차로 사고의 경우에도 비보호 좌회전 차량과 접촉한다거나 회전 교차로에서 회전 중인 차량을 무시하고 진입하는 자동차와 접촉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고의사고를 내고 보험금을 받아갑니다.
보험사기범은 상대방의 과실 비율이 높은 법규 위반 차량을 대상으로 사고를 유발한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예, 썰! 명심하고 저도 운전하겠습니다.
보험사기가 의심되는 교통사고를 당했을 경우에는 경찰과 보험회사에 즉시 알려서 도움을 요청하셔야 되고요. 상대 차량이 현장 합의를 요구하는 경우에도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돼요. 현장 사진이나 블랙박스 영상 등을 확보하는 것도 필수고요.
보험사기는 반드시 적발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보험사기에 가담하는 경우 벌금에서 그치지 않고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도 있어요. 보험사기 예방을 위해 금융감독원은 보험사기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보험사기를 제안받거나 보험사기가 의심되는 경우 언제든지 적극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보험사기 신고센터에 제보하는 방법까지 어떻게 깔끔하게 한번 알려주실까요?
네, 먼저 금융감독원의 대표전화번호인 1332로 전화하셔도 되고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보험사기 신고 메뉴를 통해서 인터넷 접수를 하셔도 되고 금융감독원 보험사기 대응단으로 우편 접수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보험회사 홈페이지에서도 보험사기 신고가 가능하니까요. 적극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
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경찰청, 금융감독원, 그리고 생손보험협회 공동으로 2023년 보험사기 근절 홍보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홍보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금융 속 브리핑 모든 회차가 그랬지만 오늘은 진짜 진짜 리얼 리얼 내 삶에 정말 제대로 도움되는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
보험사기가 판을 칠수록 선량한 가입자들이 피해를 보고 보험 시스템 자체의 해악이니 반드시 주의하고 의심되면 신고합시다.
반드시 주의하고 의심되면 신고하자! 금융감독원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금융 속 브리핑.
다음 편도 함께해요.
안녕!
안녕.
두 분도 경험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런 정보를 알고 있는 병원들은 아마 다 교도소에 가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와! 와! 와!
저희는 잡아야 되니까.
잡아야 되니까. 와.
그럼요.